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주식티비입니다. 어, 우리 시장 하루 만에 반등을 했습니다. 어, 상당히 나름대로는 의미 있는 반등을 했는데 미국 시장 오른 것보다 우리가 더 좋았기 때문에 그래도 괜찮았죠. 그리고 또 일본 시장이 크게 이 퍼센트대, 니케이가 이 퍼센트대 올랐는데 뭐 그렇지만 중국 증시가 빠지고 이런 것에 비하면은 오늘 우리 시장은 선방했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뭐 어제 많이 빠졌기 때문에 또 우리 오늘 돌아서는 거는 어쩌면 미국 시장이 바-, 잘 버텨줬기 때문에 예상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뭐 크게 의미를 둔다기보다는 시장이, 음, 그 좀 빠지는 것에 대해서 좀 어느 정도 이렇게 빠지면 좀 바닥을 잡으면서 버텨주려고 하는 힘이 강하다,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오늘은 또 이제 요 며칠 이차전지 많이 눌렸던 그 이차전지주들이 많이 좋아졌죠. 오늘 한 방에 뭐 다 거의 다 회복을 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고 일부 종목 뭐 엄청나게 갔습니다. 왜 갔을까요? 수급이 들어왔으니까 가는 거죠. 뭐 직접적인 이유는. 그래서 오늘은 뭐 외국인들의 매수뿐만 아니라, 어, 외국인과 기관의 양매수가 들어온 종목, 오늘 이차전지에서 외인과 기관의 양매수가 강하게 들어온 열여덟, 열두 종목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종목들이 일단 수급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좀 더 밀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차전지 중에서 그렇게 보시고 접근을 하시면 어떨까. 어, 일단 이차전지나 뭐 메타버스나 최근에 이 이렇게 좀 위아래 등락이 크게 일어났던 종목들 중에 어, 중장기 성장세가 크, 이제 아주 뭐 강하게 믿음이 있는 그런 섹터의 경우는 어제 그제 이런 식으로 빠졌을 때 담으면 좋다. 그리고 저는 이제 어제 그 에스케이씨를 많이 사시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성장세가 꺾인 게 아닌데 증권사 리포트 한 방에 빠졌다는 것이 어, 이건 이해가 안 된다라고 생각해서 저한테 이제 상담 요청하셨던 분들께는 SKC 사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또 에코프로비엠도 계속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드리고, 어, 또 뭐, 뭐 몇 가지 종목들을 말씀을 드린 게 있었는데 대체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려는 열두 종목에 거의 다 포함이 됐기 때문에 상당히 기분 좋은 그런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코스피는 오백이십사 종목이 올랐고요. 삼백십일 종목이 빠져서 영 점 칠구 퍼센트 많이 올랐습니다. 삼천이백 포인트 이상 올라갔고요. 어, 코스닥은 팔백칠 종목이 올랐고 사백구십육 종목이 빠졌습니다. 영 점 육사 퍼센트 올랐죠. 그리고 개인들이 오늘 양매도가 나왔고, 코스피는 기-, 외국인이 매수했고 기관 팔았는데 코스닥도 외국인이 매수, 오늘은 외국인이 오로지 매수, 이런 날은 외국인의 수급에 의해서 갈리는데 외국인들이 샀고 산 건 당연했고 거기에 기관이 오늘 전체적으로 팔았지만 이차전지 중에 선별적으로 샀던 종목, 그러니까 양 매수가 들어왔던 종목들이 강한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는 어떤 수급의 패턴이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코스피는 어제 고용지표 호조 등에 따른 미국 증시 사상 최고치 경신 등으로 위험자산 선호 확대, 선호가 확대되면서 원화 강세를 보이는 가운데 외국인의 전기 전자주 중심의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하루 만에 상승했다는 코멘트 나왔고, 코스닥은 어제 나스닥 지수의 사상 최고치 경신 등의 영향으로 외국인 매수가 들어오면서 십 일 연속 상승 마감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시총 상위주 하, 기가 막히죠. 그런데 셀트리온과 카카오뱅크가 둘이 나란히 일 퍼센트대 하락을 하면서 딱 두 종목만 파란색이고요. 오늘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구 점 일이 퍼센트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 에코프로비엠의 이 엠에스시아이 편입 종목 세 종목이 나란히 아주 후-, 좋은 흐름이 나왔는데요. 그 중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구 퍼센트대 완전 급등이 나오면서 세상에 음, 시총 십오 위까지 올라왔죠. 뒤에 지금 엘지전자 오늘 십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도 못 쫓아온 걸 봐서는, 어, 엘지전자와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글쎄요, 현대모비스를 추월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어, 생각이 들고요. 코스닥 보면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셀트리온 제약 두 종목만 탁 빠졌습니다. 너무 안타까운 상황이죠. 어, 에코프로비엠이 육 퍼센트 정도 올랐고요. 나머지는 영 점 몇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대 이렇게 고만고만한 그런 상황을 보여줬습니다. 공매도는 어제보다 이십칠억 원이 줄었고 코스피는 삼성전자가 많이 늘었고요. 코스닥은 위메이드가 많이 늘었고요. 공매도 과열 종목으로는 코스닥의 엔케이맥스가 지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거래 대금 상위 종목은 코스피, 삼성전자, 엘지전자, 에이치엠엠, 두산중공업, 포스코의 순이었고요. 코스닥은 위메이드, 에코프로비엠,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생명과학, 엘엑스세미콘의 순이었습니다. 거래 비중이 높았던 종목은 아모레퍼시픽, 엘지생활건강, 락앤락, 롯데하이마트, 호텔신라의 순이었고요. 코스닥은 에이피시스템, 파크시스템스, 에스에프에이, 다우데이타, 텔콘 알에프제약의 순이었습니다. 오늘 외국인이 시장을 이끄는 상황이다 보니까 외국인들의 수급을 확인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코스피에서 외국인들이 가장 많이 산 종목은 삼성전자였다는 것 오늘, 어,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를 두 번째, 오늘 외국인이 끌어올린 거예요. 그죠? 네이버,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포스코, 카카오. 오늘 주가 흐름이 그렇게 좋지 않았어도 외국인들이 매수를 이렇게 많이 들어온 종목들은, 어, 관심주로 계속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페이지를 딱 넘겨보면 여기에서 뭐 아시아나 항공도 보이고요. 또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 후성 이런 종목들, SK이노베이션 이런 종목들도 여전히 강한 매수가 들어왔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코스닥 보면요, 대주전자재료를 제일 많이 샀는데 오늘 뭐 십팔 퍼센트대 많이 올랐잖아요. 그리고 에코프로비엠도 있죠. 또, 어, 그 다음에 두, 어, 두 종목 말고는 지금 상위 십오 위까지에는 없네요. 그리고 빠진 종목에는 이차전지주가 아예 없습니다. 그리고 다음 페이지 보면, 어, 음, 아, 다음 페이지가 아니라 왜, 기관의 코스피 매수를 보면, 어, SK이노베이션 샀고요. 에스케이씨를 기관이 이제 매수하면서 올렸죠. 이 두 종목이 눈에 띄고요. 빠진 종목은 이차전지주는 삼성 에스디아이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을 보면 에코프로비엠을 많이 샀습니다. 어, 그리고 대주전자재료 기관도 매수를 했고요. 그리고 상아프론테크도 매수를 했죠. 뺀 이제 빠, 저, 매도한 종목에 엘엔에프가 이제 들어가 있고 천보도 들어가 있어서 오늘 이 두 종목이 빠졌고, 그리고 이제 뭐 케이에이치바텍이라든가 파인테크닉스라든가 이제 이런 종목들, 그동안 잘 갔던 폴더블 폰 종목들을 기관이 팔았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빨리빨리 순환을 하고 있어요, 지금. 자, 그래서 오늘 외국인 기관의 양 매수가 들어온 종목 그 가나다 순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 대주전자재료 보시면 외국인이 오십오만 육천 주, 최근 한 달 사이에 이런 적이 있었나요? 수급이 완전히 터졌습니다. 기관이 십만 주 넘게 들어왔고 금투 밀어 올리다가 오늘 터트린 거 보시면 기가 막히죠. 대주전자재료가 지금 굉장히 큰 흐름이 나왔고 거래량도 어제 이십구만 주였는데 오늘 사백사십만 주 정도가 나왔습니다. 작정하고 올렸다고 보시면 되고요. 동화기업도 외국인이 이만 이천 주, 기관은 천 주 샀는데 뭐 천사백 원, 어제보다는 어제 빠진 폭만큼 절반 정도밖에 안 되지만 그래도 의미 있는 반등이 나왔다는 생각이 들고요. 상아프론테크는 외국인이 만 주, 기관이 삼만 사천 주를 샀습니다. 기관이 뭐 연기금부터 금투부터 골고루 매수 들어온 게 의미가 있다고 보고요. 상아프론테크도 좀 더 밀어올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솔루스첨단소재 계속 후-, 이제 주가 흐름이 좀 안 좋았는데 거의 한 칠만 원 가까이 육만 구천 원대 후반에서 지금 육만 이천, 오늘 많이 올랐는데도 육만 이천 원, 오만 구천 원대까지 빠졌으니까 많이 빠진 거예요. 이제 솔루스첨단소재 외국인 이만 주, 기관 만 육천 주가 들어왔습니다. 반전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씨아이에스 외국인 삼천 주, 기관이 사만 구천 주, 기관이 특히 최근에 엄청나게 매수를 하고 있고요. 금투 그 중심에 서 있습니다. 그래서, 어, 상당히 좀 단기적으로는 좀 반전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에코프로비엠은 어제 그제 이틀 동안 급락이 나왔었는데 오늘 외국인 사만 구천 주, 기관이 육만 사, 육만 오천 주, 기관 진짜 오랜만에 샀어요. 팔월 이십삼일 이후에 처음으로 샀습니다. 누가 샀냐? 금투와 사모펀드가 샀어요. 어, 만 칠천칠백 원이 올랐죠. 그런데 거래량도 지금 어제보다 많이 늘었고 그래서 약간 여기서 조금 더, 어, 그러니까 그저께 삼십이만 원 정도 되는데 그 부분까지 조금 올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엠플러스도 요, 요즘에 기관이 계속, 기관 누구 사, 누가 사죠? 금투가 사고 있잖아요. 사모펀드하고. 외국인이 오늘 구천 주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많진 않지만 거래량도 뭐 구만 주밖에 안 되니까 그렇게 많진 않지만 어쨌든 좀 반등을 하려는 그런 시도를 하고 있다. 티에스아이 보시면 외국인 사천 주, 기관 천 주, 뭐 보합이었습니다. 거래량이 육만 이천 주밖에 안 되니까 그렇게 의미 있는 반등은 아니고 반등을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피엔티 보시면 외국인이 이만 이천 주, 기관이 오천 주, 기관의 매수세가 최근에 계속 이어지면서 드디어 오늘 이제 오랜만에 이틀 지나면서 육백오십 원 매수가 들어왔고, 아직 크게 반등했다고 볼 수는 없지만 이제 반등을 준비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후성이 외국인이 사십삼만 주, 기관이 육만 이천 주가 들어왔는데, 어, 뭐 연기금, 사모펀드, 투신 골고루 들어왔고 금투가 좀 뺐죠. 오늘, 어, 어제보다 육백오십 원이 올랐습니다. 어, 그런데 아직은 조금 더 시간을 좀 더 지켜봐야 되, 되겠고요. 개인이 이틀 연속으로 매도했기 때문에 약간 더 올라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드디어 만 오천 원대에 올라가지 않나, 이제 좀 관심을 가질만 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SK이노베이션 보면 외국인 이만 사천 주, 기관 사만 주를 샀는데 온통 빨갛잖아요. 그리고 흐름 너무 좋아요. 지금 한 달 전에 이십사만 원이었는데 지금 이십오만 원으로 올렸죠. 그래서 제가, 제가 볼 때는, 어, 금투, 뭐 투신, 연기금 골고루 들어오고 있어서 지금 흐름은 아주 좋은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SKC가 외국인이 이만 오천 주, 기관이 육만 사천 주가 들어왔는데 어제, 어제 빠진 것보다는 뭐 성에 차진 않지만 그래도 육천 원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이게 거래량이 많이 터지지 않아서 약간 좀 불안한 상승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어, 좀 기대해보자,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차트 한번 볼까요? 대주전자재료는 이렇게 올랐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어, 여기서 더 뭐 밀고 올라간다기보다는 조금 눌리지 않을까, 좀 눌렸다 가는 게 정상인데요. 어, 일단은 제가 표시해 놓은 이 매물대, 맨 위에 매물대의 하단, 그죠? 그 정도 선이 한 육만 오천 원쯤 되는 자리여서요. 제가 볼 때는 조금 빠질 건데, 빠질 것 같은데, 어, 육만 오천 원 정도에서 아, 제가 볼 때는 지지 라인이 형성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어, 동화기업 보면 동화기업은 지금 바닥을 백이십일 선에서 오늘 바닥을 잡았어요. 어제 이어서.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반등이 나오는 건 뭐, 너무너무 당연한 자리다. 일봉에서. 그래서 올라가면 어디까지 올라갈까? 머리 위에 오일선, 십일선, 이평선이 있어서 내일도 여기서 좀 눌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궁극적으로는 그 위에 매물대, 지금 머리 위에 있는 매물대의 상단이 칠만 사천오백 원. 그래서 그 정도까지 가지 않을까 싶고요. 빠지면, 빠지면 일단 백이십일 선 지지는 받을 것 같다. 그리고 어, 매물대 하단은 칠만 원짜리니까요. 뭐 칠만 원을 깨기는 좀 어려운 자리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어, 듭니다. 그리고 상아프론테크 보면, 어, 주가 흐름이 너무 좋죠. 그래서 맨 위에 매물대 끝이 칠만 한 칠백 원쯤 되는 자리죠. 그래서, 어, 그 매물대 상단 칠만 원대 지금 거의 상단까지 올라왔어요. 그래서 더 올라가면 한 칠만 천 원 안쪽에서, 어, 좀 저항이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빠지면 밑에 십일선 부근에서 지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 육만 칠천 원쯤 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그 정도에선 지지가, 어, 나올 가능성이 저는 높다. 거기까지 내려가면 걱정하지 말고, 어, 매수해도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솔루스 첨단 소재는 보면 지금 오늘 머리 위에 이십일선에서 저항, 아래쪽 매물대에서 지지 이런 게 나왔는데요. 제가 볼 때는 여기서 더 올라가게 되면 이십일선 뚫고 그 위에 매물대 육만 오천 원 부근까지 올라갈 거라 보고요. 빠지게 되면은 육만 한 칠팔백 원 정도에서 지지를 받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어, 드는 그런 차트입니다. 그리고, 어, 씨아이에스 차트를 보겠습니다. 씨아이에스 일봉 차트를 보면 지금 횡하잖아요, 중간이. 그래서 올라가면 위쪽에 여기 그 매물대 아래쪽 만 사천삼백 원 그 정도까지는 올라간다. 그리고 빠지면 이 이십일선 밑으로 빠지게 되면 매물대 하단 만 삼천 원에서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에코프로비엠 보겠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은 오늘 너무 의미 있는 상승이 나왔지만, 어, 위쪽에 십일선 부근에서 이제 저항을 받았어요. 그래서 내일도 십일선 부근에서 저항을 받을까? 수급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 한, 매물대 하나 정도는 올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삼십이만 한 팔천 원, 팔천오백 원 그 정도까지 올라갈 거라고 보고요. 삼십 올라가게 되면 삼십이만 팔천 원 부근. 근데 이제 내일 바로 한 방에 여기까지 올라갈까? 아니면 이 오일선이 꺾이는 요 지점, 요 지점이 삼십이만 원이거든요. 삼십이만 원 정도까지 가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빠지게 되면 아래쪽 매물대 이십구만 팔천 원 그 부분에서 지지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어, 엠플러스, 엠플러스를 보면 바닥 잡고 막 올라가는 게 보이죠. 오늘도 아래쪽에 십일선에서 이제 지지라인을 형성하면서 십일선 딱 올라탔는데 여기서 빠지면 아래쪽 매물대 만 사천 원 정도에서 지지가 나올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오르면 그 위쪽에 있는 매물대 건너뛰어서 만 사천육백 원 이 정도에서 저항을 받지 않을까. 이 움직이는 폭이 그렇게 크기는 좀 어렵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 티에스아이 리포트, 티에스아이 일봉 차트를 보면 오늘 뭐 이, 굉장히 그 흐름이 좀 어, 이렇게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아래쪽에서는 매물대들이 어, 이, 있는 자리에서 약간 더 아래쪽에 있는 이평선, 그러니까 구천 원 정도 되는 자리에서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높고요. 오르게 되면은, 어, 위쪽에 있는 육십일선 구천사백오십 원쯤 되는 자리에서 육십일선에서 저항을 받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피엔티 보면 아래쪽에 매물대 오늘 저점 부근 이만 육천 원 부근에서 지지라인이 형성되지 않을까 싶고, 위쪽은 이 이십일선을 뚫어야 되는데 이걸 뚫으면 위쪽에 이만 팔천 원, 이만 칠천구백 원, 이만 팔천 원 그 정도에서 저항을 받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후성, 후성을 보면 매물대 결국에 위쪽 매물대 위아래에서 움직일 거예요. 그래서 빠지면 아래쪽 매물대 만 삼천구백 원, 오르면 위쪽 매물대 만 사천구백 원 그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SK이노베이션, 어, 있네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어, 일봉 차트를 보면 뭐 오늘 아래쪽에 오일선 지지를 받으면서 이 상승세 쭉 이어가죠. 지난 팔월 이십일 날 이백사십일선의 지지를 받은 이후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빠지면 아래쪽 매물대 이십사만 이천 원 정도에서 지지를 형성하지 않을까 싶고요. 오르면 위쪽 매물대 이십오만 한 오천 원 정도에서 저항 라인이 형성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SKC 어제 오늘 이 백이십일선의 지지를 딱 받았지요. 그래서 오늘 반등이 나왔는데요. 위쪽에 오일선, 십일선이 있어서 여기서 눌렸습니다. 좀 더 눌릴 수도 있고요. 하나 올라가면 매물대 하나 더 뚫고 올라갈 텐데 십오만 오천 원쯤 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그 정도에서는 저항을 받을 거고요. 빠지면 아래쪽 매물대 십사만 칠천 원 그 정도에서 지지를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중요한 건, 어, 이차전지는 중장기적으로 잘 갈 섹터다. 그 믿음을 가지고요. 빠질 때 겁나서 던지면 오늘 같은 또 반등을 이 누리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빠질 때 물론 어, 더 빠질 수 있기 때문에 비중을 좀 줄인다 이런 거에 굉장히 동의합니다. 그러나 반등할 때 반드시 또 매수를 해서 비중을 일정 부분 유지하는 게 좋, 좋고요. 왜냐하면 장기적으로 갈 거라고 믿으니까. 그래서 이차전지는 제가 생각할 때 중장기적으로 간다고 보면 어제 그제 같은 어, 주, 이제 주가의 섹터 전체의 어떤 동반 하락 나왔을 때는 수급상 외국인 매수가 들어왔, 들어왔던 그런 들어온 종목들을 매수하는 게 좋다고 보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외국인이 매수하는 종목 위주로 일 차 선별하고 거기에 기관이 같이 오늘 전체적으로 팔았는데 기관 매수가 들어온, 조금이라도 들어온 종목은 어, 매수가 유효한 종목으로 이렇게 분류해서 관심 종목으로 보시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계속 갈 거니까요. 계속 갈 거니까 어, 그런 믿음을 좀 갖고 있으면 오늘 이런 뭐 급등? 이런 급등세를 일단 챙겨 먹어야죠. 팔 거면 오늘 팔았어야죠. 또는 내일 다음 주 월요일쯤 팔든가. 어제 파는 거는 파는데 비중을 한 일, 이십 퍼센트 정도 줄였다가 오늘 반등할 때 오전에 샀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계속 반복돼요. 그러니까 어, 중장기적인 어떤 흐름이 꺾이지 않는다면 비중을 확 줄일 필요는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다만 이차전지주 쪽에 여러 종목을 그걸 분산 투자랍시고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럴 필요 없어요. 그냥 차라리 한 종목, 두 종목에 주-, 집중하는 게 낫다. 어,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냥 이차전지, 메타버스 예를 들어서 뭐 배당주 등등 막 여러 종, 여러 종목군 섹터에 분산 투자하는 게 더 낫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어, 마-, 시간이 많이 늦었네요. 오늘 열 시가 이렇게 넘어, 지금 아직 그 녹음 시간은 열 시가 안 넘었는데 편집을 해서 업로드하면 열 시 훨씬 넘겠는데요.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금요일인데, 어, 내일 다른 영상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